안녕하세요. 나리네 뜨락입니다. 짜잔. 지금 마사토 퍼러 다니고 있어요. 저희 오빠가 설시로 왔다가 <laughs> 지금 저희 아저씨하고 둘이서 지금 똥티나게 퍼나르고 있어요. 이게 지금 제가 쓰는 마사토예요. 요거를 얘들이 산에서, 그러니까 산에 바위에서 흘러내리는 흙이에요. 얘들이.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덩어리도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스르르 부스러져요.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이제 일일이 채로 다 쳐가지고 뭐 이렇게 굵은 거는 굵은 거대로, 요 솔잎은 솔잎대로 다 걸러내거든요. 제가 남들이 쓰는 마사토가 뭐 어떤 건지 제 눈으로 똑똑히 보지는 못해 가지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덩어리 이러면 이게 다 이렇게 부서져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런 거 솔잎들도 있고 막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제 흙이 다른 분들 마사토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 흙이 잘못됐나 하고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이게 여기다가 바위솔을 심어 보니까 또 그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요걸 처음에 심을 때는 이게 완전히 딱 돌가루 부산한 거 그런 식으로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얘가 화분에서 2, 3년 묵은 걸 제가 한번 파봤어요. 파봤더니 애들이, 그러니까 이 흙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처음에 심을 때는 돌 같았는데, 이거 보세요. 지금 파면은 요렇게 요런 식으로 완전히 흙이 돼가 요러고 있더라고요. 여기 요 털밭이 지금 그래도 몇 년 된 것 같은데, 보세요.
흙이 이렇게 흙이 깨끗하죠. 화분에 거도 이거 뭐 분갈이 한다고 한 번씩 이래 헐어보면은 얘들이 흙이 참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요거를 마사토로 알고 쓰고 있어요. <laughs> 요거 이제 다 치고 하려면은 또 며칠 바쁘게 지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분들 거하고 좀 다르긴 한 것 같은데 뭐가 다른지를 모르겠어요. 이렇게 저희 집 제가 쓰는 마사토 한번 보여드렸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